안녕하세요, 픽셀제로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한다면 꼭 해야 하는 거죠. 파쿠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타트 게임이라고 써있는데 눌러보면 도도, 뭐야, 도도새같이 생긴 애가 왔는데, 시작하는 건가요? 시작! 시간이 안 나오는데요? 제가 파쿠르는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마인크래프트를 하면 기본적으로 다 갖춰져 있어야 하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5초. 라바가 올라오는 것 같죠? 2, 1, <laughs> 안! 네, 빠져서 이렇게 죽습니다. 그럼 이렇게 또 죽으면 로비로 바로 들어오네요. 여러분들도 이거는 꼭 마인크래프트 잘하고 싶으시면 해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 앞에도 파쿠르 같이 생겨 안돼. 요거는 그래도 쉬운 버전이죠. 라바도 없고 그냥 밑에 허공이니까 계속 그냥 띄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위험했어요. 점프, 점프, 점프. 어렵네요, 파쿠르. 한번 그래 도전 다시 해보겠습니다. 4, 3, 2, 1, 출발! 출발, 가자. 점프, 점프. 여기가 제일 어려웠죠. 점프, 오케이. 올라왔고, 어디로 가야 돼? 옆으로. 점프. 빨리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라바 올라옵니다. 되게 어렵다, 파쿠르. 파쿠르. <laughs> 현실에서도 어렵지만 게임 안에서도 어렵네요. 여기까지 점프. 어디로 가야 돼? 화살표? 화살표 표시. 아니, 어디? 여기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여기를? 아, 저기였어. 아, 저기였네요. 아니, 그래도 파쿠르 못할 수도 있잖아요. 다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뒤에도 있고, 책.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고. 뒤에도 여기도 파쿠르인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요거 그래도 요거는 그나마 쉬운 편이죠. 와! 여기 저기 어렵다. 나무에서 두 번 점프, 더블 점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높네요, 많이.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는. <laughs> 다른 데로 가볼게요. 여기 말고도 오른쪽 편에 로켓 같이 생긴 게 하나 있어요. 폭죽같이 생겼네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응? 어? 어? <laughs> 이 불꽃놀이? 이거 하나? 한 번 더. 펑. 재미없다. 다른 게 있나요? 저기 한번 저기 멀리 있는 파쿠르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멀리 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아까 두 번 정도 해봤으니까 점프! 이거 아니지. 그래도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겠죠? 점프, 점프, 점프. 한 번 더. 거의 다 왔나? 어디까지 가야 돼? 뛰어. 오, 위험했어요 또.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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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파쿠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배드워즈 와봤고요. 일단 솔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파쿠르가 있어요. 파쿠르 점프. 요거는 제가 그래도 좀 해봤습니다. 요 파쿠르는 가지고 자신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8초 후에 시작인데 끝까지 갈 수 있겠죠. 와, 여기 부분이 가장 어려워요. 네, 시작했고요. 1, 시작. 오케이. 철 파밍 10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마지막 하나. 오케이. 이러면 돌검 하나랑 양털 16개 뽑았고요. 침대를 일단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죽었다고? 벌써. 아이고, <laughs> 불쌍하긴 하네요. 빨리 가자. 아이템 파밍 해야 하니까. 다이아몬드. 끝에 다이아몬드 있으니까 저기로 갑시다. 아니, 아니. <laughs> 안 돼! 진짜로 이거는 재미를 위해서 죽은 게 아니라 진짜 실수로 죽었어요.
10개. 오케이. 가자. 다이아몬드 뺏기겠다. 어쨌든 이게 싸우는 게임이니까 제가 싸움을 잘 할 수 있냐 없냐 2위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지금 죽어도 어차피 4위야. 오케이. 아, 4위는 아니구나. 아직 그래도 이제 죽으면 5위 되겠네요. 먹고 하나만 더. 오케이. 뛰어. 아무도 안 오겠지? 막아. 여기도 막아줘. 빨리. 오케이. 14개나 모였다. 먹고 뭐가 있죠? 콘크리트. 그리고 나머지 블록들. 아, 이게 20개가 필요해. 빨리 막자, 침대를. 저기 초록색 팀이 약간 무섭거든요. 계속 제 주위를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저 보세요. 그냥 기분 탓인가? 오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콘크리트로 침대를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아니, 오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파괴하지 마세요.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죽어, 죽어. 왜 안 떨어져? 왜 안 떨어지는 거야? 안 돼, 안 돼. 죽어. 아, 안 돼. <laughs> 죽었다. 네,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